하하.
깊은 산속 도깨비의 방 향기 낀 숲속 반짝이는 달빛.
요술 방망이야, 보석을 한 아름 쏟아라. 쿵. 이번엔 맛있는 음식 차례야. 요술방망이야, 갈비찜, 송편, 붕어빵.
나레이션.
쿵. 하늘에서 루비, 사파이어, 금화 우르르 쏟아져 내렸어요.
옛날 옛날 아무도 모르게 숨어있는 깊은 산속엔 이마에 번쩍이는 뿔이 박힌 무시무시한 도깨비가 살고 있었어요.
저 방망이만 있으면 부자가 될 수 있어.
그 이름은 우락도깨비.
밤이 되자 도깨비들이 잠든 틈을 타 그들은 슬금슬금 숲속으로 들어가 방망이를 훔쳤습니다.
우락 굵은 목소리. 하하하, 요술방망이야 보석을 한 아름 쏟아라. 쿵쿵 루비 사파이어 금화 우르르 살랑.
붕어빵, 피자, 만두, 맛있는 음식을 언제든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도깨비 작고 귀엽지만 이마에 또렷한 뿔 살랑 제자제자하며 이번엔 맛있는 음식 차례야.
금방 부자 될 거야. 도깨비들이 하얀 구슬을 탁자에 두드려 요술을 부리자 작은 도깨비들이 모여든다.
요술방망이야 갈비찜 송편 붕어빵 콩.
하지만 그 모습을 숲 너머에서 몰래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었죠. 저 요술 방망이면 있으면 우린 큰 부자가 될 수 있어.
음식이 산처럼 쌓인 도깨비들 훅훅 웃으며 식사 시작.
어떻게 구하지? 두 도깨비가 탁자에 엎드려 잠드너 신비한 꿈을 꾼다.
나레이션. 그런데 그 모습을 몰래 보고 있는 그림자들이 있었으니. 2장 욕심 많은 마을 사람들 화면 전화부터 덩굴 사람들 속닥 속닥 안 저 방망이만 있으면 우리 집 부자 된다니까.
도깨비들이 잠든 틈을 타 어린 소년이 슬금슬금 다가가서 방망이를 훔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요술 방망이를 가지고 기쁘게 마을로 달려갑니다.
장사꾼 저 음식 가게에 넣기만 해도 금방 팔려요.
야호!
아이들 우와, 진짜 도깨비가 있었네. 나레이션.
방망이를 가져온 마을 사람들은 방망이야 떡, 금, 사탕, 보석하고 외쳤고 많은 것이 쏟아져 내려 마을은 하루아침에 엄청난 부자가 되었어요.
도깨비들이 배부르게 먹고 별빛 아래 잠들자 사람들은 몰래 숲으로 기어들어갔어요. 사람들 성공이야, 어서 마을로 가.